앉아주시고요. 네.
여기 앉나요?
네. 네네. 저희 오늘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네.
안에가 전시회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전시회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아, 나 그런 거 싫은데. 제가 <laughs> 24년 동안 한 번도 안 한 일이거든요. 좀 불편한 건 있었지만 제 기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들이 일을 잘하나 못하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저희가 박진영 씨께 도슨트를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하시면 좋을지 한번 저랑 같이 가시면서 도슨트 설명 들으시고요. 네, 도슨트 설명 들으시고 잠시 도슨트 설명 끝나면 리허설이랑 도슨트 구상하시는 시간, 그리고 5시에 팬분들이 이제 오셔서 입장을 하실 건데요. 먼저 입장을 하시고 팬분들이 입장하시면 도슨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금방 오겠네.
그래서 30분 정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안에 의자를 다시 깔아야 하는 시간이 있어서 잠시 대기실로 와주시면 의자 깔고 그 이후에는 팬 이벤트가 기획이 되는데요. 팬 이벤트는 준비하시는 동안 팬분들이 문제를 푸실 거예요. 문제를 푸시고 그걸 채점을 박진영 씨랑 같이 하는 과정에서 뭔가 대화 토크를 이어질 거고 안에 피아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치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 이후에 아이돌 입문하다 저자이신 박지원 작가님이 초대 게스트로 오시게 되세요. 이분 모시고 저희가 토크 한번 진행하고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제가 너무 죄송한데, 제가 너무 죄송한데, 너무 죄송한데 박지원 작가님을 잘 몰라요.
네.
설명을 좀.
네, 아이돌을 입문하다라는 저자분이신데요. 아이돌 노래가사로 이제 철학적, 인문학적 시선으로 이렇게 아이돌 노래가사를 분석하시고,
대중가요 가사를 문학적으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안에 계시면 저희가 작가님 소개도 또 따로 한 번 더 도와드릴게요.
네네. 제가 얘기를 나눌 그 박지원 작가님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었어요. 그분의 사진과 그분의 나이와 그분의 백그라운드를 딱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자료 이런 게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던 건 아주 큰 실수고.